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응답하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응답하셨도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응답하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두사 견고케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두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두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겠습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을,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송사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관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아멘. 아, 우리는 어제는 우리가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 가야 하는가. 아, 특별히 화를 냈을 때는 화가 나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피해야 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이 또 다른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행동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속히 하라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라, 빨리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예배를 드리다가 누군가 마음에 불편한 사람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서 그 사람과 화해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배보다 우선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리가도 하나님과 예배를 드리다가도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이 화해를 해라 하는 것이 오늘의 가르침입니다. 또 송사하는 사람, 고소하는 사람, 그러니까 서로가 다퉈서 이제 고소를 하러 가다가도 혹시라도 그렇게 가는 중에라도 그때라도 급히 화해를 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같이 가는 그 길에 그래 너가 잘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싸움을 하면서 가는 길이라도 빨리 화해하는 것이 옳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감정이라는 것이 어떤 때는 우리가 컨트롤하기 힘들 때도 있지만 이 감정이라는 것을 믿고 따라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느낌을 따라서 순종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어떤 경향들이 있는가 하면 어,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내 감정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따라하는 경향이 있고, 내가 조금 부담스럽고 하기 힘든 것은 아, 시간이 필요하고 기도가 더 필요해. 그래서 시간을 끄는 경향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내가 좀 하기 귀찮고 힘들고 어, 좀 버겁게 느껴지는 그것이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일 가능성이 많고, 그런 일들은 속히 해야 되는 것이지요. 어떤 땐 그런 것들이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나한테 손해를 보게 하고 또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지라도 그것은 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기 때문에 그대로 해야 될 때가 많다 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그것이 그렇게 말처럼 내가 원치 않는 것인데, 아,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것인데 속히 하라 라는 말씀을 듣고 따라하는 것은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가 어쩌든지 어, 이 살면 살수록 그 내가 그렇게 화해하지 않고 어, 살면 결국 내 마음만 불편하고 내가 행복해지지 않는 것을 우리가 종종 봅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이 어, 브로큰된, 이 깨어진 관계는 빨리 어, 회복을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을 어떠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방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깨어진 관계는 빨리 화해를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곧 가서 급히 사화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부부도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 어, 제일 많이 다투고 제일 많이 빨리 화해를 해야 되는 관계가 부부죠. 어, 별것 아닌데 뭐 속이 조금 상해서 말하기 시작해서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가면 그 지나가는 시간만큼 서로 감정만 상하고 더 기분만 안 좋고 서로 더 불편하고 뭐 이렇게 지낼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리 어쩌든지 하는 것입니다. 음, 저는 제 나름대로는 어떻게 하느냐면 그 성경 말씀대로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서로가 이제 다투게 되면 어쩌든지 빨리 화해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쩌든지 이제 미안하다 그러고 끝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을 지내고 나면 아침이 되면 무조건 화해를 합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제가 말을 걸었는데 집사람이 말을 응답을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 제가 회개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 분명히 아침까지 분을 품지 말라 그랬는데 왜 아침까지 화를 내고 있어? 그러니까 당신이 회개해야 돼. 이제 이건 성경적으로 틀린 거야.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회개하라 그러고 이제 화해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어쩌든지 우리가 성경적으로 특별히 부부간에는 이렇게 불편한 관계가 그 다음 날까지 가지 않도록 애를 쓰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좀 익숙해지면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어, 오래 가지 않는 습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두 번째는 항상 어, 이 화해는 빠를수록 제일 좋다. 그래서 화해는 언제가 제일 좋은 시간이냐? 지금이 제일 좋은 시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화해와 회복은 힘들어집니다. 아, 우리나라 분들 중에 그런 얘기들을 종종 하지 않습니까? 병을 키운다. 그냥 병에 아프면 빨리 가서 진단하고 치료받으면 되는데 그냥 놔둬서 나중에 병이 돼서 좀 불편해지는, 많이 힘들어하는 경향들을 종종 봅니다. 관계도 그런 것 같습니다. 관계. 예. 관계도 그냥 빨리 해버리면, 그냥 지금 해버리면 어떤 면에서는 그냥 끝날 거를 아, 그걸 그냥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회복되지 못하는 그런 어, 관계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뭔가 이렇게 관계가 어그러졌다 그러면 지금 당장 빨리 해야만 합니다. 어, 저는 그래서 다른 사람의 관계 속에서 좀 어그러지면 일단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을 합니다. 어쩌든지 어, 힘들지만 일단 제가 먼저 연락을 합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지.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하나님께 그럽니다. 하나님, 제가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토스를 합니다. 뭐 제가 이제 했으니까 물론 더 해야 되는데 더 많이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죠? 예, 우리가 다 인간인데 뭐 우리가 예수님도 아니고 다 용서를 못하고, 그래도 내가 할 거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했습니다라고 할 만큼은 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십시오. 어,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하십시오. 그러면 좀 송구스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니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내한테만 다 시키나 그런 식인가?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할 거는 그래도 내가 했으니까 아, 제 마음은 저는 화해하고 싶다 하는 마음을 충분히 이제 아, 냈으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해 주십시오. 그렇게 어, 기도를 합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면 대부분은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가서 내 마음은 어, 당신과 화해하고 싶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그렇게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대부분의 경우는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 대부분이 빠르면 빠를수록 더 잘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어떤 것이냐면 이 사탄이 그 웜우드라는 이 새끼 사탄한테 충고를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쓰여진 책입니다. 근데 어떻게 사람들에게 유혹을 할까, 아, 이런 내용들이 돼 있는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인간들이 악행을 하도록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이 죽게 만드는 것이다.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인간들을 안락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다. 인간들이 누구에게도 방해되지 않고 마음, 마음먹은 대로 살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가지게 해라. 정신적인 투쟁의 의욕을 죽이는 것이 요령이다. 정신적으로 그래 해야지, 이런 투쟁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게 중요합니다. 두 가지 무기를 결코 잃지 말라. 그것은 무관심과 연기이다. 그러니까 연기라는 것은 delay 시킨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에게 부와 평안을 주어 남에게 무관심하게 해라. 그들에게 편리와 만족을 주어서 모든 고상한 계획과 결심을 연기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에게 늘 유혹하는 두 가지는 뭐냐면 무관심한 겁니다. 뭐 그 사람 그냥 모른 척하고 살아. 뭐 그럴 필요 뭐 있어. 네가 마음 불편할 필요 없잖아. 무관심하게. 그 다음에 연기하도록 하는 겁니다. 다음에 해. 꼭 오늘 할 필요는 없잖아. 조금만 더 있다 해도 돼. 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순종하려는 그것을 자꾸만 연기시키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무관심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사단의 속삭이는 음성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마음, 그것은 다른 사람과 내가 화해하고 하나 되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따라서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시느냐? 오늘 읽은 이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이 말씀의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맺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서 이렇게 온전한 존재로 새로워져 갈 수 있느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서 관계들을 회복해 감을 통해서, 화해함을 통해서, 그렇죠? 화해의 사도가 돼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사랑하는 존재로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존재들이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온전한 존재가 돼야지 우리 자신들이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고 또 그 감정에 순종하면서 살아감으로써 우리 삶이 풍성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워 가는 것이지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들, 좋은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마음을 주시는 그 마음을 따라 순종함으로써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가 온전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온전함을, 하나님을 온전히 닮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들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사람, 또 속히 화해해야 될 사람, 하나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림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져 감을 경험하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같이 한번 기도할 것은 우리 가운데 내가 먼저 감으로 회복의 역사가, 어, 관계가 다시 한번 어, 이어지는 하나가 되는 역사들이 있는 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간절히 우리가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매주 목요일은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여러분의 배우자들, 자녀들, 부모님들, 형제자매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혈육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목요 성경 공부, 성경의 맥을 잡아라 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